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자, 혈관성 치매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기본적으로 여러분 이제 손가락 운동을 얼마나 연습을 했는지. 자, 오른손 세우고. 목소리가 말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언어를 사용하니까 오른손 세우고, 왼손 죽이고, 자, 주먹 한번 세우고 보자기 한번 죽이고. 자, 주먹 세우고, 주먹 세우고, 보자기 죽이고, 접고, 주먹 세우고, 보자기 죽이고, 접고. 하지 말고 정확하게 주먹 세우고 보자기 죽이고. 시작.
주먹 세우고 보자기 죽이고 접고. 주먹 세우고 보자기 죽이고 접고. 주먹 세우고 보자기 죽이고 접고. 주먹 세우고 보자기 죽이고 접고.
정확하게.
주먹 세우고 보자기 죽이고 접고. 주먹 세우고 보자기 죽이고 접고.
주먹 세우고 말이 이상해. 네, 막 갈수록 말이 막 예? 내 마음이야. 그냥 따라서 시키는 대로 하시면 돼요. 영어는요. 영어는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자, 주먹, 자, 오른손 주먹, 왼손 보자기 이렇게 해도 돼요. 내가 할 거야 그거 다. 그러니까 오른손 세우고 왼손 죽이고 이렇게 해도 되고 여러 가지 형태로 말이 언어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시키는 대로 하시면 돼요.
주먹 세우고 보자기 죽이고 접고. 주먹 세우고 보자기 죽이고 접고. 주먹 세우고 보자기 죽이고.
네, 정확하게.
주먹 세우고 보자기 죽이고.
자, 오른손 세우고 왼손 죽이고 접고, 왼손 세우고 오른손 죽이고 접고. 자,
오른손 세우고 왼손 죽이고 왼손 세우고 오른손 죽이고 접고.
정확하게.
오른손 세우고 왼손 죽이고 접고. 왼손 세우고 오른손 죽이고 접고. 오른손 세우고 왼손 죽이고
자, 오른손은 주먹, 왼손 보자기. 시작.
오른손 주먹, 왼손 보자기 잡고. 왼손 주먹, 오른손 보자기 잡고. 오른손 주먹, 왼손 보자기.
그렇지.
왼손 주먹, 오른손 보자기.
자, 동시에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죠? 하나, 둘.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자전거가 나갑니다. 따르르르. 저기 가는 저 사람 조심하세요. 우물쭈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박수. 봐봐요. 영어를 가지고도 헷갈리죠. 아니, 제가 지금 처음에는요. 자, 주먹은 세우고 보자기는 죽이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 다음에 오른손 세우고 왼손 죽이고 말이 바뀌어진단 말이에요. 주먹 세우고 보자기 죽이고, 자, 오른손 주먹 왼손 보자기, 이렇게 여러 가지 언어를 사용했잖아요. 이게 언어 유희를 통해서요, 이 뇌가요 많이 발달됩니다. 그러니까 손가락 운동도 중요한데 말을 바꾸니까.